Korea.
Oh, how do you know about it? 정말 친절하시네요.
That's it.
You're very kind. Thank you.
Yeah.
Oh, I think it's okay. Yeah. <laughs> No.
<laughs> Thank you, thank you.
Congratulations. It's very delicious. I love to try this pho.
감, 감사합니다.
It was awesome. 안녕하세요. 푸드투어리스트 김선원입니다. 오늘 제가 가려는 곳은요, 프랑스 음식이 아니고 베트남 음식입니다. 그리고 미슐랭 가이드 있죠? 미슐랭 가이드에서 빕 구르망이라고 그 가성비 좋은 음식을 내는 식당들을 선정했는데요. 프랑스 전역에는 한 육백 개 이상의 빕 구르망 레스토랑이 있다고 하는데, 오늘은 그 중에서도 그 베트남 음식을 다루는 퍼타이라는 곳을 가기로 했습니다. 네, 저는 지하철 칠 호선 메종 블랑쉐 이쯤인가요? 그 지하철역 도착했어요. 어, 깜짝 놀란 게 지하철 안에 타고 있는 사람이나 지하철역에서 앞뒤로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이 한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가 동아시아인이나 뭐 동남아나 동북 아시아 이런 쪽 그 사람들이 많이 다니더라고요. 이렇게 확확 나눠져 있을 줄은 몰랐는데 아마도 우연이겠죠? Special beef 이걸 할까 하는데 분보 후에도 다르고 있을 건 다 있네요. 여기 완전히 태, 그쪽 전문점인 것 같네요. 완전 베트남 음식들만 다. 원래 이쪽에 제일 유명한 메뉴가 그 nem이라고 하는 그 스프링 롤 튀김 얹어진 비빔국수인데요. 글쎄요. 어, 되도록이면 그냥 제일 평범하게 먼저 나와 있는 special pho를 시키는 게 좋을 것 같아요.
You me, yeah?
Yeah, uh, I wanna order like a pho special.
Oui.
Yeah, that will be great. Can I get some cold water? Merci.
Okay.
Thank you.
네, 이쪽에 민트 잎사귀들하고, 어우, 이 라임이 이 나라에 되게 큰 조각을 잘라주셨네요. 손으로 이렇게 손바닥을 도마로 써서 자른 것 같은데 거의. 그리고 이쪽에 숙주 좀 있고요. 어디 사진 보면은 Thai basil이나 뭐 다른, 아, 여기도 있네? 예, 다 있을 건 다 있네요. 그러니까 신기했던 게 한국에서는 거의 cilantro밖에 없어가지고 미국이나 호주 이민권들 그런 퍼 스타일로, 스타일도 아니라 그냥 수급되는 게 뭐 cilantro였겠죠, 고수? 근데 이쪽은 베트남 현지에서 있는 게 뭐 제일 중요한 것들은 다 구비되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뭐 기본적인 퀄리티는 당연히 나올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뭐 소고기 같은 경우도 풍부한 농업 생산국이니까 뭐 나쁘지 않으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See, thank you. 오, 음식 엄청 빨리 나오네요. 역시 다 준비돼 있어가지고. 그죠? 날 소고기 있고 또 양파 슬라이스 있고요. 저도 어, 동남아에 많은 이런 완자 같은 거 직접 만든 걸까요? 아니면 그리고 저 아래쪽에는 special이라고 해서 고기가 한 세 종, 두 종류, 완탕하고 뭐 raw beef, 이건 날쇠고기. 아, 소고기 냄새 그윽하게 올라옵니다. 지금 국수 냄새가, 국물 냄새가. 그리고 이쪽에 뭐 양지쯤 되는 그런 부위인가요? 또 그래서 냉면에 많이 들어가는 거고요. 오, 또 있네. 그리고 솔직히 제가 기대를 안 한 부분은 면이에요. 왜냐면은 베트남의 면이 워낙 싸기 때문에, 그 인력 인건비가 싸기 때문에 이쪽에서 면을 따로 전부 다 크레이프를 붙여가지고 만들어서 말리거든요. 근데 이쪽은 좀 어, 특이하네. 한번 국물부터 마셔볼까요? Thank you. Oh, merci. Yeah.
Korea?
Oh, how do you know about it? You heard my accent.
Korea na? Yeah.
Ah, yes.
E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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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I'm from South Korea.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Merci beaucoup. 어, 정말 친절하시네요.
Ça, c'est...
You're very kind. Thank you.
Yeah. Ça, c'est...
So that will be really great. Oh, ooh, that's really nice service.
Ça.
Ah, yeah.
Un tout petit peu.
Yeah, but yeah, okay.
Yeah.
Merci.
Ça?
Yeah, I'm sure. Uh, I will. I will do that after.
Un tout petit peu.
Yeah, yeah.
Oui, oui, c'est c'est un vrai.
Cool. Alright.
C'est un vrai manger. Voilà.
Voila.
Ça, c'est un vrai manger.
네, 직접 요리까지 이렇게 해주시고 계십니다, 사장님께서.
Voilà. Ok. Aprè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Après, prends ça, tremper avec la viande. Tout ça.
Ooh, ah, that's sauce to put it in here.
Yeah, sauce.
Okay.
Ok.
Merci.
Allez, bon appétit.
Thank you very much.
Bon appétit.
Merci. 네, 정말 <laughs> 직접 앞에서 요리까지 해주셨네요. 사장님이 한국말 쓰는 걸 알아들으셨나 봐요. 그래서 잠시만 국물 한번 먹어볼게요.
음, 향 제대로네. 에, 단맛 엄청 강하네요. 그리고 이렇게 말, 맑고 산뜻한 류의 고기 국물이 아니라 굉장히 진한 고기 국물이에요. 그 방금 전에 이렇게 생소고기 바로 들어가면서 그쪽에서 나는 뭐 피향 냄새도 있고 거친 그런 와일드하고 강하네요, 스프가. 혹시 프랑스식으로 어레인지가 돼서 이런 건가요? 면 한번 볼게요. 음, 면은 지난번에 냉면 먹었을 때 마찬가지로 이런 되게 살짝 잘 풀어진 어? What is this?
Thé. Thé glacé.
Hey, yeah, I, I love Oh, merci.
Ah, ouais.
Thank you very much.
Pour vous.
Oh my God, it's my birthday. Thank you.
Merci.
어, 차도 서비스 주셨네요. <laughs> 너무 과, 과하게 잘해주셔가지고. 근데 아까 전에 말, 좀 전에 말했듯이 살짝 납작 당면같이 두께가 있, 있어가지고 한국이나 뭐 미국에서 먹을 수 있는 그런 퍼들보다 살짝 두꺼운 편이에요. 보시면 알겠지만. 그리고 소고기가 무척 많이 들어있어가지고 국물 맛이 되게 진한 것이 특징이고요. 한 가지 더 추가로 말하자면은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퍼에 들어가는 그 조미료 조합 있잖아요. 그것도 많은 부분 써서 맛을 내는데 중요한 한 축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음, 생긴 건 다른데 거의 cilantro하고 같은 캐릭터를 갖고 있어요. 고수하고 다른 캐릭터. 그러니까 만약에 방문하시는 분 중에서 고수나 cilantro에 뭐 알러지가 있거나 좋아하지 않으시는 분은 따로 빼셔가지고 사용하지 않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건 아무래도 굴소스인가요? 아, 그 뭐죠? 케찹 마니스 같은 해산장 뭐 이런 건가? 아, 예. 아니네요. 오히려 춘장에 가까운 춘장이네요. 춘장. <laughs> 재밌네요, 이런 거. 한국식 짜장 소스에 더 가깝습니다. 음, 살짝 굉장히 어묵같이 팽팽한 식감이 나면서 안에 일본 쯔꾸네 있죠. 쯔꾸네 같이 연골이 살짝 섞여 있습니다. 음, 네, 고기가 어느 정도 맛있게 절반 정도 익었죠? 한번 먹어야죠. 이거는 소스 안 찍어서 먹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음, 슬라이스가 살짝 두껍긴 한데 고기 자체가 워낙 부드러우니까는 씹는 데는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 보통 뭐 베트남 같은 데서는 이거보다 훨씬 얇게 나오죠. 근데 와, 얼마 전에 며칠 전에 뭐 beef tartare 먹, 먹었을 때도 고기의 부드러움이 되게 놀랐었는데 확실히 쇠고기가 상당히 다르네요. 저는 뭐 주로 쓰는 게 미국산이나 호주산 이런 거 많이 썼고 한우도 쓰고 뭐 와규도 먹어보고 뭐 이랬었는데 이렇게 그냥 살, 살코기 부위가 부드러운 거는 뭐 기본적인 제일 standard한 소고기일 텐데 프랑스가 제일 부드러운 것 같아요. 굉장히 그러니까 티가 날 정도로 누구나 느낄 수 있을 정도로 씹을 적에 부드럽다는 게 인식이 딱 느껴집니다. 계속 뭐 사진하고 이런 걸 보여주시네요. 이쪽에 사장님이 뭐 참여하고 계신 요리 교실 프로그램이나 뭐 이런 뭐 아이언 셰프 같은 그런 건가요? Yeah, awesome.
La grande chef. La grande chef, il est là.
Yeah, La Grand Chef. 아, La Grand Chef.
La grande, la grande chef.
Sambal 같은 좀 매운 소스를 좀 뿌려보겠습니다. 확 하고 올라오는 매운맛이네요. Oh, I think it's okay. Yeah. <laughs> No. <laughs> 국물을 더 부어주셨어요. 이거 어떻게 먹고 가지? 네. 아, 맛있게 잘 먹었네요. Sambal 너무 맵게 넣어가지고 오래간만에 매운 거 먹었더니 아, 엄청 땀나 힘드네요. 불 좀 끄겠습니다. 네, 사장님이 나오셔가지고 잠깐 인사, 인사도 해주셨네요. 오늘, 오늘 운이 제, 제가 운이 되게 좋은 날인가 봐요. 네, 그럼 맛있게 먹고 갔습니다. Thank you very much, sir.
Thank you, thank you. Yeah, thank you. You see, you know, this is the star of uh, Hong Kong, uh, Chinese.
Yeah. Yeah.
She, she too. She's a star. Stars in the movie.
That's great. So finally, it was already broadcasting on the T V or?
Yes, on the T V, Chinese, Chinese, Chinese T V.
Ah, Chinese T V.
Yeah.
It's really great.
<laughs> Thank you, thank you.
Congratulations.
Thank you.
It's very delicious. I love to try this pho.
<laughs> 감사합니다.
It was awesome.
<laughs>
Merci beaucoup.
C'est pareil. Ok.
예, 퍼 한 그릇 잘 먹고 밖에 나왔습니다. 아, 배가 너무 불러가지고 원래 베트남 음식 퍼 현지에서 먹으면은 한 끼에 뭐 두 개 정도는 먹을 수 있잖아요. 그거는 동의를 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양이 딱 정해져 있는 게 적거든요. 근데 여기는 완전히 거의 뭐 양이 그냥 special이라고 보통 양인 걸 시켰는데 엄청나요. 그리고 고기하고 면 양이 절반 정도로 정말 푸짐하고 양 많은 유형의 퍼였습니다. 사실 그 국물도 굉장히 beefy하다 그러죠. 쇠고기 맛이 강하고 굉장히 진한 편이에요. 그리고 물론 그쪽 그 합, 그 퍼 특유의 인공 조미료도 조금 확실히 들어가 있었고요. 국제적으로 발돋움한 음식으로서의 퍼는 정말 <laughs> 진한 고기 육수의 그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네요. 아, 오늘 정말 맛있게 잘 먹었고요. 애초에 베트남식으로 양이 적을 줄 알았으면은 다른 곳을 가려고 잠깐 찾아놨었는데 더 이상 안 되겠어요. 이제 저도 하루 한 끼만 <laughs> 먹어야겠습니다. 너무 풍성하고 진한 거 잘 먹었습니다. 그러면은 또 다음에 장소 이동하면은 카메라 들고 음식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저는 푸드투어리스트 김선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